자, 조선 4대 임금 세종대왕. 그분의 가장 큰 꿈은 딱 하나였습니다. 백성이 굶지 않게 하자. 바로 애민이었죠. 그런데 이 애민의 거대한 비전, 이걸 현실로 만들려면 뭐가 필요했을까요? 바로 정확한 시간입니다. 농사 시기를 놓치면 조선은 끝이니까요. 그래서 세종은 신분을 넘어 장영실을 중용했죠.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 그 천재 장영실 혼자서 이 거대한 과학 프로젝트를 해낼 수 있었을까요? 절대 불가능했습니다. 해시계, 측우기, 자격루, 조선의 모든 과학혁명 밑바닥에는 수백, 수천 명의 이름 없는 관노들의 땀과 노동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쇠를 달구고 부품을 깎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들의 이름이 역사 기록에 남아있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의 이름은 오직 관아의 재산 목록에만 있었습니다. 참혹한 현실이죠. 관아의 재산 장부에만 있어요. 심지어 관노들과 같이 일했던 장영실조차 말년의 기록이 없습니다.